안녕하세요. 안전한 디지털 자산 거래를 위해 디지털 자산을 거래하거나 보유할 때 발생할 수 있는 대표적인 위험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디지털 자산 거래는 손실에 대한 위험이 매우 클 수 있으므로 디지털 자산 거래 시 본인의 투자 목적, 재산 상황, 거래 경험 등을 감안하시고 지금부터 안내해드리는 유의사항을 충분히 인지 후 거래하시기 바랍니다. 첫째, 디지털 자산은 법정화폐가 아니므로 특정 주체가 가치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둘째, 디지털 자산은 365일 24시간 전 세계에서 거래되며 시장의 수요 및 공급, 각 디지털 자산의 정책, 국가별 법령 및 제도, 네트워크 상황 등 다양한 요인으로 급격한 시세 변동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셋째, 디지털 자산은 가격 변동폭에 제한이 없으므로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음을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넷째, 디지털 자산은 초고위험 상품으로 투자자 자기 책임 원칙이 우선되는 만큼 투자하려는 디지털 자산의 정보를 백서 또는 평가보고서 등을 통해 충분히 확인한 후 신중히 투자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다섯째, 저희 거래소도 안전한 투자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디지털 자산의 거래 지원에 보다 유의하며 정확하고 빠른 정보를 제공하도록 계속 노력하겠습니다. 디지털 자산 거래 유의사항을 숙지하는 일, 안전하고 건강한 디지털 자산 투자의 첫걸음입니다.